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두 친구 운동 말씀과 친구되기, 오늘 그 백이십사 번째 날을 맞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욥기서 육 장부터 십 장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미 앞에 사 장에서 봤습니다마는 욥이 고난당하는 것은 욥의 죄 때문이라고 주장하는 엘리바스의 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볼 팔 장 말씀을 가보면은 욥의 친구 빌닷이 이야기를 합니다. 역시 욥이 지은 죄 때문에 벌을 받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욥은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두 친구의 이 말에 대해서 욥은 동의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자, 성도 여러분, 아, 욥은 자신이 당하는 이 고통, 이것은 전능자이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인정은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자신의 죄 때문이라고는 할 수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 상황에서 욥은 아, 인생은, 인생은 소망이 없다. 그리고 내가 지금 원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 인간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고난 앞에서 절대적으로 무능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자, 이런 욥의 답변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불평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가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것은 그가 아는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고 늘 동행하시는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자, 이 욥의 말을 잘 들어보면 나는 죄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의 삶 가운데 흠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욥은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욥은 하나님께서 이러한 벌을 내리실 만큼 아, 자기가 큰 죄를 저지르지는 않았다라고 항변을 하는 것입니다. 처절한 고통 가운데 욥을 이해하지 못하고 비난하는 이 친구들은 위로가 되기는커녕 오히려 욥의 고통을 더 크게 했을 겁니다. 자, 우리가 어려움에 처한 이웃들을 볼 때 종종 침묵하며 경청해 주는 것이 아, 그들에게 가장 큰 위로가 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상황을 보면 욥의 친구들은 침묵하고 잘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욥의 말을 듣고 그 말을 판단합니다. 정죄합니다. 그것은 욥의 마음을 더욱더 후벼파는 그 고통이 되었던 겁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욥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자신이 당하는 고통을 좀 덜어달라고 간구를 하면서 자신이 죽기 전에 조금이라도 평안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욥의 모습을 통해서 자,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가 있겠습니까? 만일 우리의 삶 가운데 고통이 찾아오면 자, 우리는 누구에게 나아가야 하는지를 우리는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욥은 큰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를 찾아온 친구들 찾아와 준 것은 고마웠지만은 그러나 그들은 욥에게 절대적으로 위로가 되지는 못했습니다. 오히려 욥을 비방하고 더욱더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욥은 하나님께 나아가서 자신이 겪는 모든 고통들을 감하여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이러한 고통 가운데 있는 자녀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들으신다라는 그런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욥과 또 그 친구들의 대화 가운데 굉장히 오랜 시간 침묵하셨지만은 그 모든 상황을 다 보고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욥을 통해 일어나는 모든 상황들, 즉 욥의 고난과 욥의 간절한 호소를 다 듣고 계셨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 그리고 오히려 고통과 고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가장 가까이 계신다라는 사실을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 가운데 고통이 찾아왔을 때 위로가 되시며 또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 간구하며 우리의 고통이 감해지기를, 이 고통이 빨리 물러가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는 마음의 자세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갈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정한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우리가 원치 않는, 아니 원인을 알 수 없는 고난과 고통 가운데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하나님 앞에 불평할 수도 있는 우리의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만난 욥과도 같이 하나님 앞에 불평과 불만을 늘어놓기 전에 먼저 주님 앞에 나아가 모든 것을 듣고 계시고 모든 상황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에 이 모든 고통들을 감해 주시옵소서. 또 이 고통의 시간이 빨리 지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정하신 시간에 하나님 방법대로 응답하시며 우리를 다스려 주실 때에 하나님 허락하시는 평강을 누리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